2025년 7월 1일 오늘의 이슈.
시작하겠습니다.
7월 1일부터 양육비 선지급제가 시작됩니다. 이 제도는 양육비를 못 받은 미성년 자녀를 둔 비양육자에게 국가가 대신 월 20만원씩 먼저 지급해주는 제도로 대상은 만 18세 미만의 미성년자까지 매달 지급입니다. 신청 방법은 해당 내용 캡처하셔서 꼭 참고하시기 바라며 정부는 향후 양육비 채무자에게 회수 예정이며 채무자는 본인 동의 없이 금융정보를 포함한 소득재산 조사하여 미행시 강제징수 예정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. 7월 1일부터 헬스장과 수영장 시설 이용료에 대해 최대 300만원까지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소식입니다. 주의해야 할 점은 전국 전체 시설에서 진행되는 점은 아니며 신청한 사업자만 진행하니 이 점 꼭 헬스장에 확인하시고 또한 수업 및 강습에 대해서는 금액의 50%만 인정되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. 오늘부터 예금자 보호 한도가 1억 원으로 상향됐습니다. 시중은행뿐 아니라 저축은행, 신협, 농협, 수협 등 제2금융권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